불행하진 않은데 행복하지가 않은 것 같아. 도대체 뭐가 문제지? 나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는데 이대로 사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. 그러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동안 열심히 애쓰고 살았는데 이상하게 얻은 게 별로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가슴에 설렘이 별로 없다. 그러면서 살아 숨쉬는 것 같은 느낌이 별로 없다. 이대로 계속 살고 싶지 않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러면서 앞으로 인생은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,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잘하고 잘하면 몰입이 되고 또 잘해서 그것이 성과가 나고 나도 행복하면서 나아가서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은혜를 주고 유익을 줄 수 있다면은 그것이 얼마나 좋은 일일까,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주위를 돌아봤어요. 그랬더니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. 저는 밴쿠버에서 구 년을 살았는데 밴쿠버에 살다가 한국을 와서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떠내려가는 것처럼 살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.